문을 열고 방가TV 반가 반가 정말 좋아 행복의 음악 방송 꿈과 사랑 노래 인생을 정답게 전해주네요. 손 방가TV 손에 손잡고 지금 끝까지 반가 반가 우리 모두의 방송 방가TV. KBSC 방가TV.
네, 여러분, 태민의 라이브생쇼 2부가 시작이 또 됐습니다. 예, 오늘은 가수 송별양의 가요 여행 시간입니다만은 지금 현지 일본에서 굉장한 평지풍파를 일으키면서 세계 어린이들과 함께 좌웅을 겨룹니다. 우리 트로트 가요로 말이죠. 그래서 지금 굉장한 성과를 올리고 있다는 전갈이 속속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방송가수협회 방가TV의 또 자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국위 선양은 물론이고 우리 가요계 혁신 그리고 새로운 물결, 바람을 일으키는 차원에서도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1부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제 뭐냐, NTV가 케이블 TV, PP라면 종합유선 방송을 얘기하는 거죠. SO는 각 지역에 있는 지역 케이블 TV를 SO라고 이름합니다. PP사인데요. 이 PP사에서 종합이니까 이제 뉴스도 나오고 교양, 다큐, 오락, 또 뭡니까, 드라마, 스포츠 이런 거 다 할 수 있는 게 바로 종합 유선 채널이거든요. 이 유선 채널 방송이 생기면 이제 또 하나의 지각 변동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뭐 다 아는 사실입니다만은 개그맨 서세원 씨가 S1이라는 채널을 지금 만들었습니다. 곧 이름하여 가로 열고 지방자치TV라고 명명했었는데 서세원 씨한테 직접 전가도 받았습니다. 프로그램 하나를 하자 하는데 그 용인 수지 지역인데요. 그 수지 지역에 와서 그 프로그램을 하나 맡아서 1시간짜리를 합시다라고 전갈이 왔습니다마는 제 이 여의도 생방송 스튜디오 센터를 떠나서는 방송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그 남의 집에 가서 <laughs> 하지도 못하는 진행을 할 이유도 없고요. 또 여기를 떠나서 방송한다는 것도 본분도 맞지 않다라고 생각이 돼서 정중하게 사양을 했고요. 이 NTV 이곳은 저희 방송을 여기서 지금 방송을 하면 직접 생으로 여기 받아서 이 모든 생생한 면을 라이브를 중계하게 됩니다. 굉장한 것이죠. 전국적인 방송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방가TV 이 안에서는 큰 공개 방송을 할 수가 없지 않겠어요? 협소한 가운데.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그쪽에 스튜디오가 아주 큰 대형 맘모스 스튜디오가 있어요. 이 스튜디오를 통해서 이제 저희들이 대여하는 거죠. 거기서 이제 공개 방송도 임시합니다. 그리고 저희 한국방송가수협회 전국 지부가 개소가 이제 꽤 돼 있고 앞으로도 많이 이제 개소를 하게 되는데, 전국 지부장들이 지방자치에서 따내는 행사가 있습니다. 행사. 이 행사를 NTV에서 적극 방송 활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부장들이 따는 행사는 전국으로 방송이 중계되는 아주 참 저희하고 매칭이 돼서 오직 한국방송가수협회에서 하는 행사를 준하기로 했습니다. 얼마나 큰 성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지에 어느 지인께서 저희들이 이렇게 협소하고 열악한 가운데서 또 성실하게 프로그램을 위해서 가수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김포 지역에 있는 약 한 150여 평 되면은 굉장히 큰 거죠. 이곳을 가건물을 대여를 해주기로 잠정 합의를 봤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여력이 됐을 때 흔쾌히 응하기만 하면 되는 그런 수준인데요. 이곳에다가 저희들이 이제 무대도 설치하고 이 뭡니까? 방송 촬영할 수 있는 그런 스튜디오를 저희들이 스스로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려면 무엇보다도 자금력이 확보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들 정말 빈약하게 하는데 그렇게 하려면 큰 도움이 필요하죠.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아마도 그런 이제 확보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아니면 내일도 당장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이건 사람 일은 모릅니다. 어쨌든 그래서 저희들 자체 스타디오 공개홀이 분명히 생깁니다. 이제 그것만 생기면 저희들은 명실공히 그때는 꼭 뭐 입 바른 소리 아닙니다만 NTV가 아니고라도 저희들이 스스로 케이블 TV를 이미 신청해 놨기 때문에 여력만 되면 바로 슈팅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확보를 암암리에 다 해놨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방가TV를 계속 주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그 뜻 분명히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노래 한 곡 듣고 다음 얘기 나누겠습니다.